자, 삼각형의 외심에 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 이 삼각형의 이름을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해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의 외심은 무엇이냐? 외심은 바로 이 삼각형을 바깥에서 둘러싸고 있는 어떤 원이 있을 것이야. 이 원의 중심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되었죠. 이 원의 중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중심은요, 여기쯤 있겠네. 요거. 요것이 바로 외심이에요. 외심의 의미는 무엇이냐? 외심은요, 외, 심. 어떻게 해서 나온 말이냐면, 외접원에 바깥에서 접한다는 거야. 외접원의 중심. 그래서 외심이에요. 외심은 보통 음, 아우터 센터라고 해서 O라고 표시합니다. 자, O라고 표시했지. 그럼 외심이기 때문에 생기는 어, 특징은 무엇이냐? 외심의 특징. 자, 이 외심은요. 외심이 원의 중심이니까 어때? 짠! 삼각형의 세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다 같아. 왜 같죠? 외접원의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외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습니다. 그래, 거리가 같으면 또 어떤 특징이 있겠어? 각이 같겠죠. 자, 내가 요 각을 A라고 했어. 그럼 여기도 A가 되겠네. 이등변 삼각형의 양끝각은 같죠. 여기가 B야. 그러면 이쪽도 B가 되겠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C면 여기도 C야. 아, 결국에 이 small 에이비씨를 더해서 곱하기 이를 하면 몇 도가 될까요? 백팔십 도가 되겠네요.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니까. 그래? 그러면 여기서 아주 또 외심의 중요한 특징 하나 있어요. 자, 요 각 A 있잖아. 각 A, 각 비에이씨, 각 비에이씨 이렇게 있잖아. 요 각을 각 비오씨와 비교할 거예요. 비오씨, 요것의 크기는 도대체 빗금친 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 몇 도일까? 자, 요 O를 중심으로 생각해보면 오비씨라는 삼각형 있죠. 오비씨라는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잖아. 그런데 A는 두 개 있어. 이 애가 뭐여야 돼? 얘가 바로 B 더하기 C가 두 개씩 있는 것이야. 여기까지 알겠지? 어, 그러면 각 비에이씨의 두 배가 각 비오씨가 되는구나. 여기까지 알았죠? 외심의 아주 큰 특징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외심을 작도하는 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이 삼각형을 어, 이름을 디이에프라고 한번 지어줬어요. 삼각형 디이에프의 외심을 어떻게 작도할까요? 이렇게 수업 시간에 물어봤거든. 그랬더니 친구들이 이런 대답을 했어. 그래서 선생님이 아주 깜짝 놀랐잖아. 어떻게 대답했냐면 이런다. 외심에서부터요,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을 거 아니에요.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삼각형의 세 꼭지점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어떤 점을 찾아요. 같은 거리. 어떤 점을 찾아요. 그럼 그게 외심이에요. 이렇게 말했어. 근데 그게 말이 되냐고. 같은 거리가 무슨 거리인지 모르잖아요. 우리 지금. 외심을 모르니까 반지름도 모를 거 아니야. 외접원의 반지름도 몰라. 그런데 그 거리가 뭔지 알고 찾냐고. 귀신이냐고. 어떻게 한 번에 알아. 모르잖아. 그랬더니 친구들이 이런다. 아, 그러면은요. 음, 반지름을 정확히 모르니까 컴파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크게 그려봤다 작게 그려봤다 해가지고 딱 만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한 점이 만날 때까지 컴파스로 반지름의 크기를 조절해서 그려요. 또 이런다. 안 되지. 작도는 말이야. 데생이 아니야. 그렇게 이거 해봤다 저거 해봤다 어, 나중에 만나는 점을 찾고 그게 아니야. 작도는 한 번에 깔끔하게 해야 돼. 심지어 여러분이 작도한 흔적을 보고 나서 다른 사람들이 아하 이렇게 했구나 알아볼 수 있어야 돼. 지저분하게 여러 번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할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외심으로부터 음, 세 꼭지점에 이르는 그 선분을 그었을 때 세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는 것을 착안해야 돼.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는 걸 어떻게 이용할까? 자, 외심이 있지? 내가 하나만 생각해 볼게. 여기가 이등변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 점이라는 건요. 이등변 삼각형이 꼭지각이야. 그치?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 세 개가 모이는 점, 그것이 바로 외심이네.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꼭지각에서 어, 변에다가 마주보는 변, 대변에다가 수선을 내리면 수직 이등분선이 된단 말이지. 그런데 거꾸로 말하면요. 요 변 이에프 있지. 변 이에프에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주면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그어줄 거 아니야? 그것은 꼭지각과 만난다는 거야. 꼭지각이 수직 이등분선 상에 어디엔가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알았지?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변들의 수직 이등분선을 찾아줄 거야. 그러면 그것의 교점이 바로 외심이 되는 거죠. 이해했죠? 자, 그래서 외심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수직 이등분선을 음, 찾아주죠. 이렇게 E와 F의 수직 이등분선 이것이야. 선생님 지금 금방 찾았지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어떻게 하냐면 컴파스로 자, E에다가 컴파스 중심을 두고 이렇게 찍겠죠. 자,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에 똑같은 반지름을 또 가지고 F에다가 이번에는 중심을 두고 컴파스를 이렇게 돌려주겠죠. 돌려주면 이것이 바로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이렇게 만나니까 이것을 그어주면 수직 이등분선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변 디이의 수직 이등분선을 한번 찾아주겠습니다. 디이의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것이 바로 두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교점이 요것이 바로 외심 이렇게 된다는 거죠. 선생님 세 개 다 안 해봐도 돼요. 어, 두 개만 해봐도 어차피 나머지 거는 지나. 어, 해볼까요? 마지막 거. 마지막 디이의 수직이등분선 그었더니 딱 만나네. 이거 지금 선생님이 그은 거 아니고 프로그램에서 그어준 거야. 딱 만나잖아. 그래서 아하, 수직 이등분선 두, 음, 두 꼭지점 사이에 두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주면 그것이 바로 외심이다. 완전 중요한 거지. 여러분이 기하에 대해서 뭔가 완전히 이해했다는 것은 그걸 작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외심은 이런 특징이 있죠. 한 가지 덧붙이자면 말이야. 외심 문제 중에서 아주 잘 나오는 게 있어요. 뭐냐? 여러분이 나 공부할 만큼 했는데 이거 왜 모르지? 외심 내심 문제가 나왔어. 왜 모르지? 하잖아? 그러면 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인지 봐봐. 어, 맞아요. 직각삼각형이에요. 근데 문제가 안 풀려요. 왠 줄 알아? 자, 직각삼각형일 때 완전 중요한 거 얘기해 줄게. 직각삼각형이야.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 이거 있지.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이 바로 외심이에요. 그러면 그게 뭐가 특별한데요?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전부 다 무엇이야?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고 그 빗변의 중점으로부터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이거 외심에서 완전 많이 쓰여. 근데 어, 요거를 살짝 잊어버리면 문제가 안 풀리는 문제가 어, 심한 문제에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직각삼각형이면 하면 어, 반드시 외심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야 돼. 됐죠?